우리 속담에 긴 병에 효자 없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에 따른 사회적 거리두기가 일 년 반을 훌쩍 넘기면서 많은 분들이 고통을 호소하고 계시고 특히 자영업자들의 고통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면목이 없습니다. 오늘 자영업자 비상대책위원회와 간담회를 갖게 된 이유도 바로 자영업자들이 겪으시는 특별한 고통 때문입니다. 비대위는 이미 방역수칙의 기준을 확진자 수에서 치명률로 전환하자고 제안하셨습니다. 질병관리청 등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의 불확실성 때문에 아직도 신중한 입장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에, 전파력이 독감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하고 변이도 자주 생겨서 어, 그리고 사시사철 에, 유행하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독감처럼 관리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코로나가 계속되고 자영업자들의 피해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에, 그래서 세계 여러 나라들이 코로나 극복이 아니라 코로나와 함께 with 코로나 방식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백신으로 집단 면역이 생기고 코로나십구 양상이 달라진다면 공론화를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대위는 또한 기업과 공장 등을 포함한 전면 집합금지 시행으로 빨리 코로나를 종식시키자 또는 자영업자 규제가 아닌 이용자를 규제하자는 제안도 내놓고 계십니다. 예, 만만찮은 예, 과제를 안고 있는 제안입니다. 예, 그러나 자영업자들이 유독 영업 제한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예, 울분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한 예, 문제 제기에는 일리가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런 방법을 포함해서 자영업자들의 고통을 우리 공동체가 분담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임대료 부담을 완화하는 법 개정과 행정조치, 인건비 문제를 도와드릴 급여 보호 프로그램 이른바 피피피 도입, 사회연대기금 조성과 이익공유제 실현 등 제도 완비에도 더 노력하겠습니다. 그때그때 재난지원금으로 넘어갈 일이 아니라 제도적으로 안정적인 손실보상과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비대위는 손실보상심의위원회에 자영업단체 대표도 참여해야 한다고 제안하셨습니다. 정당한 요구입니다. 어, 당정에 전달하겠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정부의 요청을 수용하고 희생을 감내하고 계십니다. 정당한 보상은 우리 국가와 공동체의 책무입니다. K방역을 떠맡, 떠받쳐 오신 자영업자들에게 돌아가는 것이 신용불량 딱지와 빚뿐이라면 국가는 무엇인가라는 물음에 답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을 결코 외면하거나 고립시키지 않겠다는 말씀도 아울러 드립니다. 오늘 좋은 말씀 많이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